설레? 설레냐고요?
아, 네. 아주 떨려요. 손발부터. 오돌오돌. 아우, 정말.
너무 말짱한데요?
아,
너무 가만히 있는데 돌 같은데요? <laughs>
운전하기 때문에 침착해야 되니까.
침착맨? 하늘 이쁘다.
청계입니다.
정체입니다.
아,
초조한 엄마가 절대 가지 않는 1차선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새끼를 만나러
1차선은 영경이만의 도로였는데 그녀가 장악해버렸습니다.
달릴 수밖에 없어.
역시
영재가 천천히 나왔어요. 내가 좀 천천히 가는데 우리 영재가 빨리 나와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달려야 되겠어.
모성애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원래 과속 절대 안 하는데. <laughs>
요금 0원이 결제.
해가 저울했어요? 지금 1시간 달렸는데 엄마 물 한 잔도 안 마셨어.
응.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으쌰!
넌 엄마한테 전화 줘.
알았어. 잠깐 여기서 기다려. 으쌰. 야! 야, 조영재! 야! <laughs> 야! <laughs> 야, 달려, 달려! <laughs> 야, hi! Hi, hi! <laughs> 엄마 차에 있지? 우와! 뭐야, 차 왜 이렇게 더러워? 안녕.
왜 이렇게 작아졌어? 왜 이렇게 작아졌어?
구두 안 신어서, 구두 안 신어. 빨리 신어. 빨리 신어야지 가지. 영재 시켜. 아, 추워.
엄마 그게 너무 무거워.
뭐가 이렇게 많냐? 다 내 선물인가? 다칠까 이거? 안 다칠 것 같은데. 이제 끝! 반가운 거 끝!
아유, 세상에.
<laughs> 야, 외노자 돈 많이 벌었냐?
한참 기다렸지? 한 시간 기다렸지? 까꿍!
<laughs> 안 돼! 코로나 걸려! 야, 너 앞에 타, 니가. 나 뒤에 탈 거야.
아가. 아, 됐어. 아, 30년 만이야.
30년이요? 30살도 안 됐는데요?
더워?
야, 기다리는 동안 뭐 했냐?
뭐 했어? 뭐 하고? 와이파이 왜 이렇게 빨라, 한국? 한국 와이파이 진짜 빨라.
응, 뭐야, 거만한 자세. 얼마냐?
딱 맞네.
어머, 어머, 너무, 어머. 야, 이쁜 거 맞아? 어머, 어머, 어머.
개 좋아한다.
어머.
얼만데 저거?
야, 나 이렇게 된 거 못 봤어. 이렇게 된 게 있어?
엄마, 그것 때문에 비싼 거야. 그 마크 하나 때문에.
아, 그래? 꼬집어줘.
<laughs> 딱 맞네?
그지?
응.
살짝 팔이 긴데 괜찮아.
야, 진짜 가볍다.
엄청 따뜻. 엄마, 이거 엄청 따뜻하다, 이제.
그래?
목까지 올려봐. 목도리 안 해도 돼.
제주도?
어. 아. 자, 이제 언니 거.
신났네. 핀 뭐야? 못 보던 건데?
언니 거.
조영경 거. 이거 파일 편지. 이게 봐봐.
아, 가벼워.
색깔이 좀 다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오, 개쩐다.
여기 쫀쫀한 니트네.
빨리 입고 파이리한테 보내줘야겠다.
쫀쫀한 니트야.
쫀쫀한 니트.
오, 럭키.
오.
파이리 편지 잘 써놔 볼까? 아이씨, 또 꽝꽝 꽝꽝 붙였네, 또.
운전하기 좋겠다, 이거. 팔이 이래서.
엄마 어때? 편하겠지?
<gasps> 초콜릿 개 많아. 다 빨간색이네.
오메가. 이모들 센트룸. 아, 그거 별로 안 샀다니까?
약쟁이에요?
많이 산 거 같은데 별로 안 샀어.
나눠주다 보면, 그치?
이거 뭐냐? <laughs>
캐나다, 완전 캐나다.
아, 나연 이런 거 잘 먹어. 나연 이거 줘.
나는 이거.
잘 샀네.
두 개 세트.
응.
괜찮지?
나 빼. 안 돼. 정리 다 한 거야, 그거?
아, 이건 선물이야. 좀 엄마,
아, 그것도 못 여세요?
어씨.
<laughs> 손이 건조해서 그래.
너무 단단해.
고소한 냄새 난다.
맛있는 냄새 난다.
참기름 냄새 나지 않아?
엄마, 이거 뭐지?
맛있어, 맛있어.
이거 미나리야?
맛있어, 맛있어.
아!
아, 어떡해, 어떡해.
대성공? 대성공?
시골에 온 줄 알았어. 너무 맛있다.
야, 제사, 나, <laughs> 제사상인데?
그러니까 제사상이야.
누구 제사상이야? 오늘 누구야?
누굴 위한 제사상인가? 소스 더 넣을까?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넣어봐.
뭐? 소스?
소스.
알았어, 너.
됐어.
푸른 회식당? 소스가 엄청 맛있는 냄새나.
예리 언니가 줬대. 그러니까 소스에서 저거 비빔면 하면 맛있겠다.
소스 장난 아닌데? 소스가 다 한 것 같은데. 어? 소면 해갖고 비빔면 먹으면 맛있겠다.
엄마 소면 있어?
있지.
아, 밥 먹어야 돼.
아야, 밥은 뭐 이따가 남을 때 먹자. 남을.
안 남을 것 같은데.
아이,
웃기지 마. 내 이런 사랑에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아. 이유는 누가. 엥? 뭐야, 아무도 없는겨? <laughs> 진짜. 이모! 밀크 혼자 있어? 밀크양! 밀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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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크! 밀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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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고 있었구나. 밀크! 이발했네? 까꿍.
12월 달에 바쁜데 다.
모자랄 것 같은데? 우리 몇 명이지?
그러니까 이거 네가 어머 그러니 내가 야 연아야 어쩔 수 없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인데.
그럼 너 그냥 만나야 되겠다.
아, 6명 먹는 건가, 이게?
내가 또.
지연이는?
아직 안 왔어.
아유 들켰다. 아우 승질나 정말.
영재 이름을 불러주세요!
수연씨!
좀 더 크게! 지윤씨! <laughs> 한 번 더 크게!
이거 식초에 영경아.
신발 벗는데 개오래 걸려.
아니, 신발 벗는데.
씨!
지윤씨, 5번 있어. <laughs> 신발 굉장히 어려운 걸 신었나봐요, 지윤씨.
기다리래.
담궈놔.
어?
소금이다 담궈놔?
발이 한쪽 보이고.
졸라 어렵게 오네.
발이 한쪽 보이고.
아, 뭐야!
오!
지연씨! 제 거예요?
야 이거 배.
첫사랑이냐?
제 거예요, 엄마! 이것 봐!
어머나! 무슨 일이야? 아유, 세상에 센스냐.
뭐야,
저
야.
언니.
센스냐 어떡하면 좋아.
아, 코로나 아니에요?
아이, 코로나 저희.
<laughs> 어, 언니 뭐야?
아니 얼마큼 다
어디서 또 공짜 꼭 가져왔어. <laughs>
꺾느라 힘들었다.
뽑아왔네?
에버랜드 갔다 왔어, 꺾냐고.
짜라라.
오케이, 800에
어? 이거 다 내가 준 옷들 같은데?
뭐야, 귀여워.
네, 맞습니다. 다 지식이가 준 것입니다.
언니 고마워, 겜돈.
아니, 난 저 앞에 나온 줄 알고 서 있었거든?
아, 그래?
야 이만큼?
야, 여기 봐봐.
엄마 이거 봐.
너무 이쁘다. 지금 어디서 샀어?
이렇게 봐. 아니 해필이면 왜 부엌이야. 야, 야 저기 담벼락.
조명이 좋아서.
담배?
야, 저 담벼락이다 얘.
너무 예쁘다.
너 머리 붙인 거야?
내 머리야.
네 머리야?
내 머리지.
내 머리지.
<laughs> 야, 너 <laughs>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너?
<laughs> 똥꼬 나와서 한번 잘랐어.
야,
아, 진심으로 네 머리야, 이거?
내 머리라니까.
야, 붙인 것 같아, 느낌이.
내 머리야.
쟤 언제 가냐, 영재?
헐.
응? 언제 가?
야, 너 매직하는 거야?
1월 중순?
아니?
이거 아직 멀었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곱슬이 없어?
언니 아침에 피지.
아, 진짜?
무슨 얘기야?
너 담배 피냐?
<laughs> 야, 영재야, 지윤이 허벅지 봐, 뱃살이랑.
뭐가?
왜 이게 뭐가 뚱뚱하다는 거야?
식초 있지.
살 개쪘어 나.
이게 식초 아니야?
언니 좀 쪄도 돼.
버려버려.
아, 아줌마들 빨리 밥 줘요!
어.
알았어.
야, 이게야. 손 닦어, 손 닦어.
아줌마들!
야, 손 닦어.
손 닦아, 손 닦아!
야.
학사 정도 되면 흰머리 놔줘야지,
삭사, 삭사.
야, 여기 따로.
30대.
엄마? 디오니소스.
디오니소스 몸이.
소스 없는데요?
진짜 개 안 닮았어, 둘.
디오니소스? 귀엽잖아. 귀여운 건 닮았어.
디오니소스.
아까 가위가.
소스 특수부인데?
어디 부인데?
아, 먹어봐.
엄마도 몰라, 잘.
영재야, 이거 먹어.
엄마도 모르는 것 같은데.
살짝 익었을 때 해야 돼.
알지, 알지.
응, 알지, 알지.
다 먹어, 영자, 그냥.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안 뜨거.
소스? 야.
소스 찍어.
개 야들야들.
개 맛있어?
입에서 녹아.
Come on, 영경.
Come on.
응.
안 뜨거. 쌈장, 쌈장!
뭐가 이렇게 야들야들해?
응.
쌈장.
쌈장 없어.
엥?
고추장 뺄게.
엥? 고추장이라도.
역시.
기다려.
고추장 있어야지. 찍어 먹는데.
기다려.
어, 어디 갔어?
이거 소고기야?
고기.
응.
입에 없어졌어?
사라져버렸다.
엄마 하나 줄까?
진짜 맛있네.
아니, 기다려, 기다려. 엄마 배 안 고파, 있어.
기네스 뭐야? 기네스 누가 샀어?
내 거.
왜 네 거야?
더 있어.
내 거는?
안에 더 있어.
아, 빼야 돼서?
나 돼지야.
이거 물 누구 거냐?
내 거. 리쭈쭈.
별맛 없을 것 같은데.
응?
별맛 없어 보이는데.
너 왜 이래? 사진 찍자. 동영상 찍자. 영경아.
아, 무서워.
뭐야, 뭐, 머리 왜 묶은 거야? 닮았어. 그렇게 있으니까.
야, 나 진짜 피부 좋아졌니?
또 시작이야, 또 시작. 한마디 했다, 또 <laughs> 한마디 했어.
야, 답정너야. 한번 해줘.
아, 너무 좋아. 역시 돈 들인 대가가 있구만. 피부는 돈이야.
강남역으로 가야 돼. 강남역.
피부는 돈.
여기는 이제.
나이를 안 먹고.
두두두두둔 두둔
나연씨!
야, 영재 이거 진짜 머리래.
두둔
나연씨!
야, 나도 한 머리 하잖아. 야, 나도
아,
뭐야, 얼마, 와, 진짜 많이 길었다.
한 하잖아.
잘 길었어.
엄청 많이 길었다. 나랑 똑같은데?
야, 야.
애나 고기 구워줄까?
영재.
엄마 유튜브에 방금
야, 지훈이 김치통 같은 거 반찬 그릇 갖고 와. 엄마네 가서 없어 하나도?
우리 family.
야, 너 왜 안 갖고 자? 하나도 없었어?
Family, family, family.
아유, 아직 안 먹었어.
Family, family, family.
모임?
옛날에.
이건 괜찮구만 그나마.
아, 숱이 더 없어 보이잖아.
야, 술 많으면 뭐가 보이잖아.
Yes, yes, be your mama.
그렇지.
아, 그래서 나 머리 지금
Yes, be your mama.
밀크 춤춘다.
Mama. 잘라. Yes, be your mama. Yes, be your mama.
야, 실내화 누가 안 신고 또 발바닥 또 아프다고 그래.
Hey, mama, mama, hey, mama.
귀여워. <laughs> 하관 개똑같아 둘이.
응. 응. <laughs> 야, 밀크 피곤해 보인다 눈이.
Yes, be your baby.
지금 여자들은 틈바구니에 껴가지고 혼이 빠져서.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저 밀크 피곤 눈 봐. 쟤 아유 풀렸어. 저거 봐. 아우 아유 아유.
밀크 밥 줘야 돼, 밀크 밥.
밥도 안 주고 저렇게.
왜 이렇게 밥 줘?
La luce soffusa di un lampione e all'improvviso eccoti qua. La testa.